내 거라는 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야, 저게 네 아이디라고?
뭔데?
아니, 새봄 넘버 1팬 뭐야? 가비 아이디가 서새봄 넘버 1이야.
아니, 뭐야 그게?
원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후쿠 후쿠. 새 몸짱은 내 거라는. 새 몸짱은 내 거라는.
안 돼! 안 돼!
나도 바꿔야겠구만.
훅훅.
나도 바꿔야겠구만.
나도 새봄장은 내 거라는.
새 몸짱은 내 거라는 후쿠.
어제 구독갱신까지 했는데 구독냥이도 못 받았다고.
내가 더 먼저 돼야 돼.
아니, 왜요?
내가 먼저라는. 내가 먼저라는.
어제 구독냥이도 못.
내가 너.
아, 난 공공재야. 나 근데 진짜 여성분들이 나 좋아하나?
만세 유.
그게 오는 거야. 뭐 인스타 메시지 같은 게 자꾸 알람으로 뜨는 거야. 그래서 끌려고 이제 딱 찾다가, 근데 트순이들이 메시지를 얼마나 많이 보내는지. <laughs> 나도 이거 딱 봐도 이거 덜렁덜렁일 것 같다 이러면서 그 사람의 인스타를 들어가 봤어. 그랬더니 진짜 여잔 거야. 그 보면 다 티나잖아. 다른 사람 이렇게 사진 갖고 와갖고 이렇게 도용하는 건지. 근데 막 언니 뭐 저는 꽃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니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막 이러면서 막 그래서 딱 들어가 보니까 정말 꽃집을 운영하고 있는 태순이야. 그리고 막 뭐 언니 방송 진짜 잘 보고 있어요. 막 그래서 또 들어가 보니까, 아 근데 이거 자꾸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 보게 되더라고. 정말 고마워요.
짱인 듯해. 내가 너 조금 열심히 널 봤는데 아마 그런 것 같아. You 너로 잘 모르지만 왠지 좀 멋지고 깔끔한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확실하기까지 해 빠빠.
어떻게 다 외우고 계시지? 내 타이밍?
이제 근무 일주일 남았어용. 일주일 뒤에 백수야 소리질러.
내가 말하는 타이밍까지 다 똑같이 외우고 계신데? 내가 말하는 타이밍까지 다 똑같이 외우고 계신데?
왜냐면 제가 방종 타임까지 있기 때문이죠.
내 방송 자주 보시나 혹시?
네.
방종이 자주 가서? 그래요?
아니요.
이거 큐!
제가 방종 타임까지 있기 때문이죠.
아, 60만원 바로 오겠습니다.
나도 빠빠 타임에 채팅 치고 싶고!
<laughs> 빠빠 타임.
나도 인사하고 싶고, 나도 빠빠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빠빠. 아, 그러면은 오늘 빠빠 타임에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빠빠를 <laughs> 마마님도,
사실은
말로님도, 판다냥이님도, 그다음 과거시험님, 나차님도, 슈니님도, 아 그리고 마마님 고맙습니다. 마마님 빠빠.
빠빠!
빠빠! 새봄추.
어제 정말 많은 좋은 얘기를 진짜 듣고 왔어요. 근데 내가 진짜 피곤했나 봐. 왜냐면은 스트리머 셋이 만났는데 셋이 얘기하는데 막 11시에 만났는데 5시 반에 갔어요, 집에. 그러니까 한 4시 반쯤 되니까 내가 막 이렇게 꾸벅꾸벅 조는 거야. 내가 나도 모르게. <laughs> 그래가지고 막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 4시 반쯤부터 이제 초홍이랑 카톡을 했어요. 근데 이게 예의가 약간 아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앞에서 말하고 있는데 핸드폰 보면 약간 예의가 아니잖아. 약간 살짝살짝씩 한번 봤다가 이제 얘기 듣고 이제 한번 살짝 보고 이러면서 이제 내가 자주 보는 분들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너무 너무 예쁘신 거야. 너무 예쁘셔가지고 초홍이한테 야 근데 누구님 개 이쁘시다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 근데 누구님 이거를 그분한테 보낸 거야. 예쁜 분한테. 그래서 내가 화들짝 놀래가지고 <laughs> 엄마야 이거 어떡해 이러면서 다시 뒤로 가기 누른 다음에 그러니까 뒷땅 갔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집에 갈 때 이제 택시 타고 집에 가는데 전화가 오는 거야. 그분한테. 새봄님 아까 저한테 중간에 왜 갑자기 카톡 보내셨어요? 그래서 내가 아니 제가 그게요 초홍이랑 아까 카톡 하는데요. 근데 누구님 너무 이쁘시다 이걸 보낸다는 게 그쪽으로 보냈어요. 이랬더니 <laughs> 막 웃으시면서 막 <laughs> 좋아하시더라고. <laughs> 좋아하시더라고. 아, 그래갖고 막 땀이 막, <laughs> 막 땀이 나는 거야. 아, 진짜. 아니, 고수가 아니라 제가 진짜 잘못 보냈다니까요. 저도 보내놓고 막 화들짝 놀래가지고. <laughs> 아, 진짜, 진짜 내가 진짜 잘못 보냈어, 진짜.